돼지꼬리구이를 아십니까? 부산 진구 당감동에 닭 두루치기가 있다면 부산 사상구에는 돼지꼬리구이가 있습니다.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꼬리구이집도 성업했지만 이제는 몇몇 지역에 한두 개씩 남아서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알려지지 않은 돼지꼬리 구이집을 소개합니다. 드셔보시면 중독되는 맛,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부산 그 알려주고 싶지 않은.
하지만 알려줌 너에게 모두 숨겨둔 비밀 다 공개할게. 알려주고 싶어 궁금한 그거 지금 바로 시작해. 하지만 알려줌.
자, 여러분, 오늘은 부산 사상구 엄궁동으로 가봅니다. 서부산권에도 좋은 음식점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블로그 이웃분인 한스님을 통해 알게 된 꼬리집 한 곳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소문난 꼬리비계집입니다. 여긴 영상을 편집하면서도 업로드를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해보게 된 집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사 인 테이블이 다섯 개밖에 없는 작은 식당인데 현지 어르신분들도 걸음을 돌리는 찐 현지인 맛집이라 업로드를 망설였던 곳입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나 저녁 피크타임 이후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한 판부터 주문 가능합니다. 가격은 만원. 저는 전부 섞어서 주문했습니다. 주방 너머로 돼지꼬리가 보입니다.
셀프 시스템이.
술은 그냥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찬들이 출사표를 던지는 장소입니다. 어무이 사장님께 시선을 고정하면 작은 식당이지만 본인만의 효율적인 동선을 만드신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무심하게 주고 가시는 산딸기.
소주 맥주 하면 못 깼는데.
역시 츤데레의 정석.
아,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이거 산딸기.
뿌려진 설탕이 더욱 달게 느껴졌습니다. 곧이어 등장하는 돼지꼬리 한판, 비계, 껍데기, 꼬리의 모듬 한판이라고 불러야겠습니다.
많아 보이는데? 음.
이 집의 장점, 살밥이 많은 돼지꼬리.
요거는 껍데기.
거기에 껍질이 붙은 부속 부위를 뭉텅뭉텅 썰어냈지만 되려 이 부분이 아주 알맞다는 것. 한번 삶아서 기름기를 제거했기에 담백하면서도 쫄깃한 식감을 선사해줍니다.
어, 껍데기.
소박한 찬들도 곧이어 도착합니다. 치트키는 바로 이 젓갈. 바로 이렇게 만원의 행복이 차려졌습니다. 한번 삶아서 식혀낸 부속 부위를 연탄불에서 구워 먹는 그 맛을 아는 분들께는 중독적인 맛일 겁니다. 굽는 중간에 들어본 돼지꼬리와 껍데기가 군침을 다시게 합니다.
노릇노릇하게 이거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젓갈에 한번 살짝 찍어서
이건 두항정으로 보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비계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는데 맛있네. 오, 이런 건 꼬리네. 어, 나 이거 쫀득쫀득 비계가 왜 이렇게 맛있지? 어? 음, 연탄 그 향이 배이네.
비계가 느끼하지 않고 생각보다 쫀득쫀득 맛있어서 놀랬습니다.
갈비보다 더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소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그 어머니 이거 섞어주는 게 진짜 좋네요. 한 판 만 원이에요? 와.
말도 안 되죠.
아, 이거 진짜 뭔가 디자인부터가 이미 맛있어 보인다, 이거.
어.
미쳤다.
야, 꼬리, 꼬리 먹어보겠습니다. 꼬리. 봅시다.
꼬리라고.
음. 왜, 왜 이렇게 고소하냐? 완전 고소한, 손으로 자꾸 뜯겠습니다, 이거. 어, 손으로 자꾸 뜯어요. 음, 뜯어, 뜯어. 와, 이 정도 크기면은 이거 진짜 완전 초특급 별미 아니냐, 이거? 완전 별미지.
다행이다.
어. 바로 뒷고기는 비교가 안 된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고소하냐, 이거.
내 뒷고기 좋아하는데. 미쳤다, 이거.
아, 진짜 고소하다. 음, 맛있습니다, 진짜. 음, 어, 맛있다. 우리 또 네 발로 기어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멀리서 온 보람이 있네.
비계 미쳤다. 내가 보기에 비계를 극혐하거든.
<laughs>
진짜로. 비계 별로 안 좋아한다.
비계를 극혐한다던 동생이 이 맛에 아주 반한 모습입니다.
그거는 맛없는 비계를 먹어서 그래. 자, 약간 살짝 탔지만 이거, 이건 좀 털어내고, 요 연탄 불향 입혀진 거 요거 맛있겠죠? 찍어서
말씀드렸듯이 젓갈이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요렇게.
부속 부위는 돼지 머릿고기지 싶습니다.
자, 이거는 진짜 혓바닥 같아.
쌈도 싸먹어 봅니다.
아니, 상추랑 깻잎도 이거 직접 다 키, 키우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요, 요 비계 올리고 젓갈 올리고 마늘에 이렇게 쌈장
이거 좀 혼날 것 같은데?
한쌈 하겠습니다.
돼지꼬리는 아주 고소한 맛이 있고 비계는 제가 딱 좋아하는 맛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계가 쫀득쫀득하잖아.
아, 아까 그 비계 진짜 맛있었다. 이거 제대로 딱 구워가지고.
음, 이 젓갈이 하, 한몫을 합니다. 이거 잘 어울려요. 맛있어. 음,
어, 막 이랬거든.
요러면 느끼함도 사라지고 쫀득쫀득하고 맛있겠죠. 음, 맛있네. 약간 비계에 대한 생각이 좀 달라지지 않아? 살짝 느끼하면은 김치도 먹고 이렇게 땡쳐도. 이거 <laughs> 논란이 있을 수가 있겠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호불호는 있을 수 있습니다.
맨 밑바닥은 크리스피, 중간에 이렇게 지방층은 물컹한 게 아니고 쫀득쫀득, 위에 약간 살코기 붙은 거는 육향을 주고, 이 세 개가 레이어가 돼서 맛의 독특함을 제공합니다.
와, 이거는 진짜.
믿으세요.
소주 안주로는 진짜 최고입니다.
젓갈이 치트키입니다, 진짜. 요 맛있습니다.
우리 미리 시켜야 되겠네. 반판만 시킬까?
한 판 먹고 반판만 더 추가해봅니다.
하십니까?
만족하지, 만족.
<laughs> 대만족.
대만족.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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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따모. 어, 감사합니다. 이거 반반 맞아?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런 게 사장님의 인심인가 싶습니다.
아니, 아까보다 꼬리가 더 많이 들어갔는데?
이거 그냥 사장님 마음인가 봐. 마음대로 그냥.
우리가 술을 좀 빨리 달려서 그런가? 여러분, 오면 술을 많이 드세요. <laughs> 아니, 우리가 지금 제일 맛있게 먹은 게 이거잖아, 지금. 이거를. <laughs> 야,
달려야겠습니다.
음.
좀 그래.
번째 판에 꼬리를 더 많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곳이 바로 현지인 맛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이거 이게 과연 등갈비도 맛있을까요? 맛이 없을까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더 고소합니다. <laughs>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고소한 것도 있지만 이 육향이 훨씬 진하네. 그리고 연탄 불향까지 가미되니까 맛있다 진짜. 씹을수록 고소합니다. 이게 맛있다.
가까이 있었다면 자주 갔을 집.
진짜 고소합니다 여러분.
맞아.
<laughs>
와. Muy bien, muy bien.
무이
와.
무이비엔 스페인어 아니야?
응, 응. 아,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최고. 어, 성공했, 성공했다.
어.
저녁 피크타임 때는 현지 어르신분들의 아지트가 계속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솔직히 우리 기다린 사람 없었으면 새우구이랑 한치무침이랑 라면까지 먹고 갈래 했거든요.
아니, 새우구이는 없고.
어허. 근데 그럴란데 기, 기다리셔갖고 우리 그냥 갈게요 그냥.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천천히 주는 게 아니고 자리가 있 사람은.
부산 그 알려주고 싶지 않은 진짜 맛을 찾아서 떠나볼까. 햇살 가득 머금은 숨은 맛집, 혼자만 알기엔 너무 아까워.
하지만 알려줌.